빅민타임! 민족 여러분, 라면 좋아하시나요? 저는 라면을 막 엄청나게 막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는데 좋아지게 됐어. 내 채널 콘텐츠로 라면을 너무 많이 리뷰하다 보니까 엄청 먹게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라면을 좀 좋아하게 된 케이스랄까? 솔직히 만만한 게 라면이긴 해. 뭐 특이한 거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물론 당연히 뭐 엄청 신기하고 내가 해보고 싶은 것도 있지. 막 엄청 비싼 돼지고기라던가 엄청 비싼 한우 막 최고급 고기 막 이런 걸 리뷰하려면은 영상 하나 만드는데 몇백만 원이 깨져요. 그 돈이면 뜨끈한 국밥을 몇백. 여튼 아무튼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라면 아이템이지만 오늘만큼은 비싸. 오늘 해볼 아이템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컵라면. So expensive! 제가 예전에 만안대찬 컵라면 리뷰했던 적 있죠? 그 대만에서 왔던 우육면 컵라면인데, 와 그거 진짜 맛있었어. 거의 한 오천 원 돈 가까이 했었거든요. 근데 막 건더기에 큼지막한 고기들도 잔뜩 들어있고, 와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 그거는 수입품이잖아? 근데 이번에 그냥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는데 무려 가격이 사천오백 원짜리 컵라면이 나왔다고 해서 사왔습니다. 그건 바로 이 녀석, 금돼지식당 돼지김치찌개면. 아따 길다잉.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왔지만 무려 가격이 사천오백 원. 그 만안대찬은 수입 물품이니까 아무래도 유통비도 더 들 거고 세금 가격도 더 들어있을 거고 그런 건데 그 가격이지만 얘는 그냥 순수 사천오백 원. 어떻게 보면 얘가 더 비싼 거지. 라면이 사천오백 원. 솔직히 그 가격이면 진짜 돈 조금 더 보태서 뜨끈한 국밥을 국밥만큼 맛있으면 되지. 한번 바로 먹어봅시다. 자, 내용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돼지 김치찌개면 건더기. 야, 건더기인데 오, 약간 액체랑 같이 들어있어요. 육수랑 같이 들어있나봐. 김치찌개 소스. 소스도 액체네요. 비싼 라면들은 보통 소스가 액체로 나오더라고. 그리고 평범한 면. 어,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다 했더니 이 소스에서 고추 참치 냄새나. 야, 그래도 나름 가격값을 하네. 일단은 건더기가 큼직큼직해. 아주 그냥 고기가 덩어리째로 들어있네. 아니, 다 튀었어 이거. 고춧가루들 이거 <laughs> 좀 지저분하게 다 튀네요 이거. 전자레인지 데피니까. 어우, 진짜 김치찌개 같은 색깔이긴 해. 먹어봅시다. 가장 큰 장점이 지금 보니까 이 뚜껑이 있어서 이런 앞그릇으로 쓸 수가 있네. 일단 냄새는, 오! 김치찌개 냄새다. 괜찮을지도? 뜨거워! 음. 이제 알았다, 너의 맛. 확실히 비싼 값을 하네. 이거는요, 라면이라기보다는 진짜 그냥 김치찌개야. 김치찌개 맛을 정말 잘 구현했어요. 김치찌개 그 자체. 라면을 먹는다기보다 김치찌개에 면 풀어서 먹는 느낌?
조금 아쉬운 게 호불호가 갈릴 거예요. 정말 김치찌개 그 자체긴 하지만은 신내가 나. 아마도 신김치로 만든 김치찌개 같은 맛? 그걸 좋아하시는 분은 엄청 좋아하시겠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달짝지근한 김치찌개 좋아하거든. 난 신맛을 별로 안 좋아해요. 나 같은 사람들한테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 그리고 이 그런 두부 같은 거 넣을 재료비로 고기나 넣어주지. 그리고 김치가 아삭아삭하지 않아. 하지만 신김치 김치찌개를 좋아하시는 분은요, 여기에 밥 말기 허용. 제 개인적인 평점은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